늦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수트를 입었습니다. 근데 지금 엄청 늦었어.
네, 주인님.
한번 더 들이마시고 겨드랑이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발바닥 뒤 다리 팔을 유지하면서 뒤로 자, 팔이 제일 안 거예요. 그렇죠. 여기서. 좋아요. 자, 이때 조인다는 느낌. 들이마시면서 손만 살짝 앞으로 밀어냈다. 그럼 어깨로 가서 다시 무게중심 이동해 주시고 한쪽 팔만 더 체중이 많이 실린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다른 친구들보다 좋아요. 멀어지고 힙을 상태에서 앞으로 뚫고 나가고 어깨랑
이제 집으로 갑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기름을 안 넣어서 이거 떴어요. 경고등. 빨리 밥 주러 가야겠어요. 그러고 오빠 거 순댓국을 포장하러 갑니다. 순댓국 좋아하세요? 집에 왔습니다. 짐이 너무 많아요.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과연 성공할지 보겠습니다. 우선 이게 안 맞아요. 냄비가. 헐, 면이 타고 있어. 쉣. 잠깐만, 잠깐만. 사고야, 사고야. 뭔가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저는 요리를 엄청 못해가지고 어려워요. 잘 안 하거든요, 요리를. 짜라란. 뭔가 멋있지 않나요? 셰프 같죠? 오늘은 브로콜리 잘 먹어야 돼. 알겠지? 어구, 잘했죠? 오늘은 브로콜리 맛 별로 안 나지? 남편 밥을 차리고 있어요. 이거는 아까 포장한 순댓국. 저는 끓이는 건 잘합니다. Good.
저도 집에선 영락없는 주부랍니다. 아침엔 일도 가고 집에서는 밥도 하고 빨래도 널어요. 저는 지금 그 윤우 재우고 청첩장 주러 아는 제가 좋아하는 회원님 만나러 가고 있어요. 해서 송도로 가고 있습니다. 깜깜하죠? 밤이에요. 저는 모든 것들을 오늘 하루 동안 했답니다. 몸이 한 개여도 부족합니다. 제 체력이 완전 좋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또 신나요. 꾸몄거든요. 아까 집에 있을 때 얼굴이랑 지금이랑 좀 다르지 않나요? 어때요? 저 화장했어요. 아까 집에 있던 모습이랑 완전 다르죠? 화장을 했습니다.
안녕. 오늘 청첩장 받았어요, 여러분. 이모 왔어, 이모.
이모 좋지?
인우야. 인우, 윤주 카메라 보는 거야.
출근했습니다. 어제 놀아서 살짝 피곤해요.
복부로 조절하고 무릎 일어나. 무릎까지 왔으면 그대로 쭉 일어나.
안녕하세요. 혜빈님 오는 거 봤어요.
아, 진짜? 여기서?
응. 수업 끝났어요. 이제 바로 다시 집으로 가서 윤우를 봐야 합니다. 안녕. 집에 왔어요. 윤우 거 이유식 애호박이랑 양배추를 좀 샀습니다. 양배추 이유식을 만들고 있어요. 이제 찝니다. 슈루룽.
완전 남자.
후! 후! 후!
돈은 다 집에서 지원해준대. 그냥 시집만. 거기서 어쩐다. 길려고 이렇게 없잖아.
GPT가?
응.
내가 뒤에서 이렇게 우리끼리 먹었을 때도 이거 뭐 그냥 하고 병원 갈 거라 생각했는데 어쩌면 병원도 안 가고.
오빠랑 윤호랑 같이 고기를 먹으러 나왔어요. 오늘은 계속 집에서 육아를 하고 오빠가 퇴근할 때 기다려가지고 오빠한테 삼겹살 너무 먹고 싶다 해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출근을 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요. 오늘은 약간 이렇게 초록으로 입었습니다. 양말을 신어요. 드디어 수업이 끝났어요. 엄청 힘들어요. 수업하고 상담하고 그러고 지금 끝났어요. 레전드. 너무 힘들어요. 공기청정기 필터를 갈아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오후 출근합니다. 오늘은 오후도 출근합니다. 다시 오후 출근 완료. 드디어 수업 끝 오늘 하루 끝났어요. 저는 낮에부터 먹고 싶었던 햄버거를 드디어 포장해서 집에 갈 겁니다. 오늘 완전 갓생 살았습니다. 오늘도 돼지 맘마를 주고 있습니다. 밥을 진짜 많이 먹어요. 저보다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얼른 저도 가서 빨리 햄버거 먹을 거예요.
저기 정정법 위반.
어지간한 눈빛이 비주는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살살.